안녕하세요. 삼류 위험물 물과의 반응식을 나름 정리했습니다. 먼저 머릿속에 떠올리실 거는 무기를 한번 떠올리세요. 무기하고 물하고 반응해서 수산화 칼슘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가스가 나오더라. 그리고 그거의 위험도까지 한 번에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을 일단 수소화 칼슘, 수칼, 수제칼로 한번 이미지를 떠올리시고요. 탄화 칼슘, 단검, 단칼로 이미지를 떠올리시고요. 탄화 알루미늄, 탄알, 총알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주세요. 그 다음에 포알, 인화 알루미늄인데 포알, 이렇게 포알로 요거를 이미지 생각해 주시고요. 탄알과 포탄 사이에 애매한 탄, 에알, 트리에틸 알루미늄, AR로 이렇게 다섯 가지를 가지고 물과의 반응식을 한번 연결해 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제칼에 물이 묻으면 칼을 수리해. 수리해. 근데 그 수리하는데 가격이 내 월급에 당신 봉급에 4달 치오, 75, 4달 치오 이렇게 4에서 75% 위험 폭발 한계를 4달 치오. 그 다음에 단검, 단검의 이물질 이자죠. 이물질이 묻으면 칼을 수리해야죠. 칼에 이물질을 수리해. 아세틸렌 가스로. 이건 좀 억지를 썼어요. 아세틸렌 가스로 칼을 이물질을 닦아야 해. 수리해. 이리 좀 오셔요. 이리 좀 와서 빨리 일해. 그러니까 칼을 수리하는데 이리 좀 와서 빨리 일을 해. 이렇게 해오고요. 그 다음에 탄알은 물이 한두 방울이라도 묻으면 안 돼. 탄알은 물이 한두 방울이라도 묻으면 안 되고, 알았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알았어? 세 번을 묻는 거예요. 세 번을 물어보는 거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 번을 물어봐서 네. 알았어? 네. 그래서 발생되는 가스가 알았어? 네. 메탄. 메탄입니다. 근데 메탄은 매년 메탄에 대해서 매년 5월 15일은 스승의 날이더라. 매년 5월 15일은 스승의 날이다. 그리고 요 폭발 범위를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포탄. 포탄은 물을 3방울 정도 묻어도 괜찮다. 3이라는 숫자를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반응식이 수산화 알루미늄이 나오고, 그 다음에 포스핀가스, 포탄이니까 포스핀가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폭발 범위는 1좀 해. 1좀 하라고 삼촌이 구박을 했습니다. 1좀 하라고 삼촌이 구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애매한 R, 애매한 R을 트집을 잡다. 트리에틸 알루미늄. 그래서 트집을 잡다. 그래서 애매한 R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애매해요. 포탄도 아니고 총알도 아니고 사이니까 또 물을 한 3방울 정도 묻히지 마라. 그리고 보통 이 에탄가스가 나오고 애들은 할부를 할 때 3개월에서 12개월을 한다. 이 사이에서 3개월에서 12개월 하는데 애매하게 좀 4개월을 하더라. 그래서 3에서 12.4 폭발 범위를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개수 맞히시는 건데 요 같은 경우는 요 두 개만 기억해 주셔가지고 앞에 걸 보고 개수를 맞추셔도 되고요. 그냥 3이라는 거를 외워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름 삼류 위험물 물과의 반응식을 통째로 암기를 하는 거를 노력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